안녕하십니까. 평양 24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평양 24시는 김정은의 건강 문제가 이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단계에 직면한 것을 여러분께 상세하게 말씀 올리겠습니다. 뭐 골골하면서 3년 간다는 말도 있고, 저건 뭐 죽는다 죽는다 하니까 더 오래 산다는 말도 있는데, 김정은의 외형상의 건강 상태는 누가 봐도 좋지가 않고, 그리고 그의 행동은 그의 건강이 상당한 문제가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번에 평양 24시가 평양 내부에서 들려오는 새로운 정보들, 그리고 표면상 나오는 북한의 김정은 본인의 실제 행동을 저희가 놓고 분석을 해본 결과, 아, 이제는 김정은이가 진짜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가장 최근 바로 7월 8일이 김일성이가 죽은 날입니다. 소위 금수산 태양 궁전에 김일성과 김정일이 같이 안치돼 있는데, 거기에 김일성의 손자임을 자처하는 김정은이가 자기 할아버지, 소위 뭐 조선의 태양이라고 하는 김일성이 묻혀있는 금수산 기념궁전에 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자, 정말 아플 때 빼고는 거의 갔습니다. 그리고 사진으로 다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노동신문에 김정은이 금수산 기념궁전을 찾았다고 보도했는데 사진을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금수산 기념궁전 찾아가다가 갑자기 쇼크가 와가지고 쓰러졌는지, 아니면 그 당일날에 무엇인가 인민들에게 보여주지 못할 그런 해괴망측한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소위 김정은이가 갔는데 사진을 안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의 노동신문이나 북한의 언론 TV들은 김정은의 동선 하나하나가 모든 게 뉴스이고, 특히 김일성을 찾아가는 금수산 기념궁전의 그 사진이야말로 전체 북한 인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사진 없이 그냥 글자만 쭉 보여줬다. 이게 첫 번째, 김정은이 매우 위급하다는 시그널 1번입니다. 자, 두 번째, 얼마 전에 당 전원회의를 했는데 김정은이 한마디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속 종이장만 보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김정은이 과거에 전원회의 할 때마다 연설을 안 한 적이 없습니다. 100% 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연설도 안 하고 얼굴만 내밀었다. 그리고 많은 언론들이 분석을 했는데 김정은의 얼굴이 퉁퉁 부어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되게 안 좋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걸 보면서 김정은의 건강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가 두 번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김정은이 당 전원회의 회의 때마다 직접 연설을 했고, 지금 이 사진은 김정은이 수술하고 나서 다이어트를 한 다음에 홀쭉해진 모습으로 노동당 전원회의 앞에 나와서 당 간부들에게 연설을 했던 이제 그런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100%의 본인 연설을 했는데 이번에 김정은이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자리에 앉아만 있었다. 이게 아주 매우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3년째 김정은이 야외 공식 활동을 거의 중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군사 퍼레이드, 뭐 행사장에 나가는 곳, 그러니까 에어컨이 쏘여지는 뭐 이런 쪽에만 김정은이 등장했고, 특히 2020년 이후부터는 평양 이외에 지방에 단 한 번도 김정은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뭐 잠깐 살이 통통 쪄가지고 터지기 직전이지만 농촌에 나가서 뭐 벼알도 세고 그리고 인민들과 같이 뭐 뭔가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 때가 바로 4년 전, 5년 전 얘기입니다. 이때만 해도 김정은이 이 더운 날에 밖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2020년부터 김정은이 이런 모습을 단 한 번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다니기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고, 날씨가 뜨겁거나 또 춥거나 환경이 안 좋을 때 김정은이 외부로 다닐 수 없을 만큼의 위험에 빠져 있다. 이런 걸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갑자기 딸 주애를 데리고 나와서 인민들에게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이게 사실은 김정은이 건강이 시간이 많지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가장 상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작년 8월 달에 김정은이 중국 선양 제1병원에서 수술한 이 정보를 우리 평양 24시가 가장 먼저 입수해서 특종으로 보도를 했고, 많은 언론들이 이걸 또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도 나중에 확인을 했습니다. 김정은이 선양 제1병원에 비밀리에 가서 일주일간 스텐트 수술 받은 것은 확실한 팩트였고, 이거는 이제 평양 24시가 그야말로 전 세계 그 누구도 못한 특종을 여러분께 이제 했던 거지요. 심장을 통과하는 세 개의 관상동맥이 막혀서 이걸 뚫는 수술을 하는데, 이게 몸에 관리가 안 되게 되면 계속 뚫려야 되고 계속 심장을 향하는 핏줄은 막히게 되고, 이게 나중에 더 심하게 되면 심장은 멈춰지는 거죠. 그러니까 비만, 고도비만, 초고도비만 3단계가 있는데, 초고도비만 때부터는 의학적으로 환자의 분리가 되고 의학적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스텐트 수술과 함께 위절제 수술까지 해서 살을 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는 건강을 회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꾸준한 식단 조절과 또 꾸준한 운동을 동시에 해야만 근력을 회복하고 혈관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이미 김정은은 소위 하늘의 저주를 받아가지고 더 이상 그의 몸뚱아리는 정상인의 몸으로 살아갈 수 없을 만큼 지금 계속 나빠지고 있는 것이고, 바로 최근에 얼마 전까지 김정은의 모습을 우리가 관찰한 결과 이제는 뭔가 사건이 일어날 때가 왔다, 이걸 직감하게 되는 겁니다. 김정은이 다시 몸무게가 140kg 육박했고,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그다음에 폐에 문제가 생겨서 숨이 차고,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하고 김정은이 백두산에 올라갔을 때 나이 60대 문재인은 쌩쌩 올라가는데 김정은이 헐떡거리면서 겨우 올라갔던, 그러니까 숨을 쉴 수가 없는 거죠.
조금만 걸어도 이제 펄떡 주저앉고, 자, 이런 모습들을 이제 이미 몇 년 전에 보여줬기 때문에 김정은의 개인적인 건강 문제가 이제는 우리 한반도에 직면해 있고, 김정은의 사망과 더불어 북한 내부의 권력투쟁과 엄청난 변화가 지금 몰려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이제 긴급한 소식을 여러분께 말씀에 올립니다. 자, 이건 가볍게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김정은의 건강, 김정은의 목숨은 그야말로 2300만의 북한 동포들을 넘어서서 7천만, 8천만의 우리 민족 결의의 운명과도 관련된 문제이고, 김씨 왕조를 한반도에서 축출하고 북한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으로 병합을 한 이후에 번영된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김정은이를 스스로 사망하든 제거하든 사라져야만 다음 길이 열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평양 24시는 이 김정은의 이 건강 문제 늘 계속 우리가 반복을 해왔고 늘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번만큼은 우리가 정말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여러분께 전달해 올립니다. 평양 24시를 함께 구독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는 또 모든 분들, 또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